거래 내역을 증권사 직원이 김건희에게 이렇게 나눠주는 거는 뭐 주가 조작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14억 7,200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건희가
직원과의 통화 녹음 파일이 언제 나왔을까요? 검찰이 저걸 언제 확보했을까요? 근데 저걸 갖고 있다가 수사를 안 한 거죠.
아휴,
서울고검이 추가 압수수색했을 때의 검사, 그리고 지금 특검에서 저 사건 수사한 검사 같은 검사예요.
같은 검사요? 설마.
그 다음에 특검에 들어갔어 지금. 특검이 뭘 수사해야 되냐면 그때 누가 덮었어를 수사해야 돼요.
그렇지.
셀프 수사하고 있는 내가 나를 수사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김건희 것만 쏙 빼고 뭐.
현실도 모르면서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검사가 수사 제일 잘한다고 좀 닥치라고 나한테 그래갖고 그때부터 닥쳤지. 특검이 김건희하고 미래에셋 증권사 직원이 통화 녹취를 공개를 했거든요.
예.
거래 내역을 증권사 직원이 김건희에게 매일같이 보고를 합니다.
아 네. 예.
아, 근데 나는 이거 왜 보고를 할까? 이게 좀 맥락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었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내 주식 거래 그냥 내가 하면 내가 다 알잖아.
예예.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김건희는 주가 조작범들에게 자신의 계좌를 맡겼기 때문에 본인이 확인을 못하는 거야.
음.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증권사 직원을 통해서 확인을 했던 겁니다.
예.
그 통화 내용 중 일부 저희가 녹취록으로 좀 구성을 해봤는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미래에셋 직원이 김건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순수하게 다 팔았을 때 남은 돈이 25억 7,700만 원이다. 여기서 또 쉐어를 나누는 거냐 이렇게 물으니까 김건희가 거기서 내가 40%를 주기로 했다 일단. 그러니까 직원이 어휴 많이도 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김건희가 6대 4로 나누기로 하면 저쪽에다가 얼마 주는 거냐, 거의 2억 7천 줘야 하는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네.
예.
이렇게 나눠주는 거는 뭐 주가 조작밖에
그렇죠.
<laughs> 네네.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통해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처분을 합니다.
음.
처분 이후에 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가 작성한 김건희 엑셀 파일 알죠?
예.
그거를 받았나 봐요, 김건희가.
아하.
다 처분한 다음에 이게 제대로 이 정산이 됐는지 김건희 엑셀 파일을 김건희가 보면서 정산이 잘 됐는지 확인하는 장면인 것처럼 보이는 통화 녹취가 있거든요.
예.
녹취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게 이제 계좌의 잔고하고 수익금 계산이 정확하게 일치하는가 요거를 이제 서로 확인하는 거예요.
음. 네.
미래에셋 직원이 14억 7,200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건희가 그걸 매각한 금액이 잔고가 14억 7,200 끝자리가 279905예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미래에셋 직원이 거기 혹시 써져 있는 걸 한번, 그러니까 김건희가 통하다가 답답했는지
음.
네,
제가 지금 바로 팩스로 보내드릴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서로 이제 맞춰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여기에 이제 주가 조작범들이 갖고 있었던 김건희 엑셀 파일하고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예. 네.
네, 봉지욱 기자님.
네.
근데 이제 뭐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최초에 2019년에 뉴스타파에서 심인보 기자가 최초 보도를 했고 이후 이제 2021년 지난 20대 대선 때 최초 그 문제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 미래에셋 직원과의 통화 녹음 파일이 언제 나왔을까요? 검찰이 저걸 언제 확보했을까요?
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에
만약에 저희 뉴스타파가 보기에는 그 심인보 기자 등 저희 보기에는 2021년 9월 달에 증권사 5곳을 압수수색합니다.
예.
압수수색을 해요.
예.
압수수색을 해서 이미 저때 확보를 했어요.
지금 우리가 본 이 녹취록이요.
그렇죠. 저 녹취록이 2021년 대선 기간에 세상에 알려졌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은 뭐 결과는 완전히 바뀔 수 있죠.
네. 지금 검찰은 뭐라고 하냐면 올해 4월에 서울 고검에서 재수사하잖아요.
예.
음.
재수사를 해서 저걸 발견했다.
그렇죠.
추가 압수수색을 통해서 발견했다고 하는데
네.
음.
검찰 수사 기록에 보면 2021년 9월에 이미 압수수색한 걸로 증거 목록에 있습니다. 저게 5개 증권사의 통화 녹취록, 그 매매 녹취 녹음 파일이 있고 그걸 이미 이제 녹취서로 녹음 파일을 가져오면 검찰은 그걸 무조건 녹취서로 만들어요.
아. 예.
그게 목록에 있어요.
있어요.
예. 근데 저걸 갖고 있다가 수사를 안 한 거죠.
아휴.
수사를 안 하고 저거 빼고 예를 들면 좀 전에 나왔던 김건희 엑셀 파일 이런 것들은 법정 1, 2심 법정에서 나왔어요. 권오수 할 때.
네. 네네.
예.
근데 그거를 뒷받침하는 거. 김건희가 저 엑셀 파일을 진짜 갖고 있었을까?
그렇지.
보고를 받았을까? 이게 없잖아요. 저 녹음 파일이 있었으면 그게 입증이 되죠.
그렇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요. 근데 저거를 검찰이 이미 갖고 있다가 윤석열이가 파면되니까 서울고검이 갑자기 재수사하면서 압수수색을 막 하는데 미래에셋에 저 녹음 파일이 어떻게 있다는 걸 알고 다시 압수수색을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상하지 않아요?
와. 음.
예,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더 심각한 거 말씀드릴까요?
하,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검찰 안 돼.
2021년도 압수수색할 때 수사했던 검사, 서울고검이 추가 압수수색했을 때의 검사, 그리고 지금 특검에서 저 사건 수사한 검사 같은 검사예요.
같은 검사요? 설마. 아, 진짜?
네.
아니, 야, 검사도 재밌나 봐.
1, 2, 3이 지금 동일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야, 검사도 재밌나
놀랐어, 놀랐어.
야, 한문혁 부장검사라고 있습니다.
봐. 뭐라고요?
한문혁 부장검사.
한문혁.
한문혁 부장검사가 그렇다면 내가 덮었어. 2021년에. 내가 덮었던 걸 난 뭘 덮었는지 알잖아. 고검의 재수사팀에 들어가요. 이 검사가 동부지검에 있다가 승진도 했어.
아.
원래 부부장이었다. 부장 승진해서 동부지검 부장검사 하고 있다가 고검 재수사팀에 들어가서 대선이 끝난 다음에 극적으로 저걸 찾아내요.
아. 그러니까 이번 대선 얘기하는 겁니다.
극적으로. 네, 대선이 끝난 다음에 이재명이 이기니까 극적으로 저게 찾아져.
아, 참 진짜.
찾아져. 그 다음에 특검에 들어갔어 지금.
아니 그 얘기를 들으니까 한 번에 이해가 되네요.
네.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21년도에 이미 확보한 녹취 파일을 그렇죠.
너무 심하다.
이른바 속된 표현으로 뭉갰어.
네.
네.
뭉갰는데 이걸 덮어주기 위해서 고검에서 재수사하는 검사가 마치 그때 압수수색을 통해서 발견한 것처럼 모양새를 만들어준다고? 보통 관계가 아니면 그렇게 안 하거든.
그렇죠.
근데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같은 사람이면 말이 되는 거지, 그게. 왜냐면 본인이 뭉갠 걸 덮기 위한 작업이니까 그 정도의 수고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 다른 검사라면 내가 왜 기록에 이미 첨부되어 있는 거를 모양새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압수수색 영장 받아서 다시 나가서 그 작업을 모양새를
네.
왜 해줘?
만들어준다고? 그걸 왜 해줘?
그렇지.
그거 말이 안 되거든.
말이 안 되지.
예. 근데 같은 사람이라면 말이 되는 거죠.
말이 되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사건은 김건희의 주가 조작 혐의는 증거가 완벽하게 나왔어요, 이미 다.
야, 이미 나왔었어.
예. 이거는 사실 특검이 뭘 수사해야 되냐면 그때 누가 덮었어를 수사해야 돼요.
그렇지. 그거 신인규가 맨날 우리 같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셀프 수사를 하고 있는 내가 나를 수사할 수 있습니까?
아,
이게 지금 김건희 특검의 심각한 모순이에요, 지금.
아 그러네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방법이 어렵다 참 진짜. 아이고.
야, 김건희 그러니까 무혐의 처분할 때는 뺐다가 윤석열 파면되니까 다시 <laughs> 발견했어.
네. 다시 그렇죠.
그럼 이 사람은 <laughs> 훈장 받는 거야.
그렇죠. 그 지금 특검에도 가 있어.
나 수사 잘하는 사람.
아니 틀렸어. 이제 봉지욱 기자 때문에 뭘
걸렸어.
아니 근데 보면
받아 훈장.
아,
검찰에 이미 이제 압수를 하면 압수 증거물이 있잖아요. 가져왔을 거 서버를 복사해서 왔을 거 아니에요. 복사해서 왔으면 그건 또 다 검찰에 있어요. 그러면 2021년 9월에 김건희 것만 쏙 빼고 뭐 권오수 등 다른 사람 녹음 파일만 가져와서 이게 얘기가 될까?
그렇죠.
라는 생각이 들고 어제 법정에서도 뭐 제가 보니까 법정에서 나온 얘기를 보니까 어제도 특검에서 뭐라 그러냐면 HTS 그러니까 폰으로 하는 거래.
아, 네, 예, 예.
네. 요거는 녹음 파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아니 HTS는 Home Trading
그러니까,
네네 네.
System이라 이제 PC로 하는 거고 모바일로 하는 거는 MTS지,
아 사이버 네.
네,
MTS.
하여튼 그걸로 온라인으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전화 주문이 없을 것 같아서 안 했는데요.
예, 예.
혹시 몰라서 저희가 추가로 해보니까 나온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2021년 9월에 1차 압수수색 했을 때 권오수와 뭐 최은순 다 HTS였어요. 김건희만 HTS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 거는 그렇다면 다 하고 김건희 것만 쏙 뺄 수 있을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근데 어제 법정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법정에서도. 왜냐면 판사가 물어봐요. 궁금하니까. 아니 김건희 거 이거 왜 이제 나온 거야?
물어봤어요.
물어봤죠.
오.
근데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한 거죠. 김건희는 HTS라서 최초에는 저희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안 했는데 나중에 우리가 재수사하면서 해보니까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앞뒤가 안 맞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미 압수 목록에 증거 기록 목록에 미래에셋증권 통화 녹음 파일 예, 있어요.
오, 오. 와, 진짜 너무 열받아.
아니 이런 사실도 모르고 나는 야 그래도 이거 이번에 성과 냈다고 나는 좋다고 이거 기사 갖고 온 거고.
그렇지.
세탁기 돌아갔어.
아까 방송 전에 우리 또 검사님은 이렇게 보더니 야, 역시 수사는 검사들이 잘해.
내가
그림도 안 잡고 언제까지 검사들한테 우리가 놀아놔야 되냐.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아, 정말 진짜 믿을 사람 하나 없다.
그러니까 제가 이번 특검에 너무 지금 아쉽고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예.
내란 특검도 결국에는 검찰 라인을 수사하려고 특검한 거예요. 근데 지금 박성재한테 막힌 거고, 김건희 특검도 아까 봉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덮은 검사들 수사하라고 사실 김건희 특검 한 건데 안 되고 있고, 채해병 특검도 그 수사 외압을 넣은 검찰 라인들 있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군검찰이나
예.
예.
국방부 라인.
예.
거기를 지금 수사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특검이 이대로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좀 더 정말 가열차게 특검의 의미를 살려야 되는 거죠, 지금.
근데 이게 태생적 한계가 있어.
와.
특검에 다 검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내가 그거 막 뭐라고 했더니 뭐 댓글뿐만 아니라 저렇게 양복 입은 사람들이 현실도 모르면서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검사가 수사 제일 잘한다고.
어.
좀 닥치라고 나한테 그래갖고 그때부터 닥쳤지.
<laughs> 욕은 욕대로 먹고.
아니 뭐 인재들이니까 수사는 잘하겠죠. 근데 수사를 잘하는 거를 넘어서 너무 이렇게 잘하다 보면 조작까지도 가고 덮어주기도 하고 기소도 뭐 그 혐의도 마음대로 골라서 쇼핑을 하고 이런 건데 김건희 특검의 검사 40명이 돌아가겠다고 항명했잖아요.
네.
예, 예.
예.
항명했는데 대충 뭉개고 앉아 있으면서 태업을 한 해 만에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한 그중에 절반 이상은 지난 윤석열 정권에서 사실상 하명 수사라고 볼 만한 그런 뭐 아이템들 그런 수사를 했던 검사들이더라 라고 하는 거고 안 그래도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저희 시민보 기자가 제일 잘 알아서 제가 오기 전에 통화를 한번 해봤는데 지금 그 40명 그 검사 실명 공개하는 리포트를 지금 편집하고 있대요.
네. 예. 네. 네. 와, 진짜로?
예, 오늘 공개를 하겠다고 하니까.
어.
와.
지금 국감 얘기 짧게만 하나만 더 하자면 이제 명태균 씨가 국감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세훈 시장하고 만날 것이다 라는 지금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23일 진행될 국감이 그러니까 서울시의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는 건데 이때 명태균 씨가 나온다는 것인데 뭐 혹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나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명태균 씨는 지금 특검 수사 과정에서도 이야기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소위 말하는 공신력 좀 많이 떨어지긴 했죠.
음.
네.
아무래도 이제 말의 무게값이 조금 떨어진 것 같긴 하고 제가 이제 기자들한테 물었어요. 이게 오세훈 시장의 문제의식은 이거 거의 민주당이 하는 거다. 나를 이제 지방선거 앞두고 어떻게든 정치적으로 스크래치 내려고 이러는 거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장담할 수 없다라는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정치적으로. 예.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정말 어떤 사법 리스크나 뭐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오히려 이 사람을 의도적으로 하는구나라는 인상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유권자는. 그러니까 이 뭐 장단이랄까 명암이랄까 이게 민주당을 중심으로 했을 때 그거는 헤아릴 수가 없는 거고 그렇다면 그냥 그거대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치적인 반사 이익을 생태탕으로는 좀 봤다라고 보는 게 중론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그런 프레임으로 또 가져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건 나에 대한 음해다라고 하면서 진실 공방으로 수사는 지체 상태니까. 그러니까 지방선거 더 임박하기 전에 이거 빨리 지금 검찰이 들고 있잖아요. 빨리 수사해야 되는 거예요.
수사가 빨리 진행이 돼야 되고 사실 서울시 국감에서 따질 게 뭐 어디 한두 가지겠어요?
예. 아, 많죠.
예.
근데 일단 한강버스고 뭐고 간에 일단 그 명태균이 알고 있는 걸 많을 거예요.
일단 한강버스. 음.
실제 그 20개 지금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그 사람은 되게 전략적으로 자기가 말을 막 횡설수설하는 것 같으면서 또 중요한 말을 안 하기도 하고 중요한 말을 또 빼기도 하고 자기 맘대로 하거든요.
음. 아직도 뭔가 남아있는 게 있다고 보시는 거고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여론조사 관련해가지고 오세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원래 이준석 하기 전에 오세훈이라는 사람을 먼저 자기가 먼저 밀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서 원래 처음에 시작을 했던 게 있어요.
예. 예.
그러다가 오세훈이가 워낙 지지율도 안 나오고 나경원보다 더 나쁘고 이러니까 그 사람이 이 오세훈하고 손잡고서 뭔가 해주려고 했었던 게 있었었고 그거는 강혜경 국장도 되게 잘 아는 내용이어서 그 사람들의 얘기를 합쳐보게 되면은 결국은 객관적인 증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만약에 오세훈을 죽이게 돼버리면 사실 이제 나경원 의원이 이제 살판이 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부지리로.
그러면 나경원 의원이 이제 서울시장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은 생기겠죠. 자기가 이제 경기도는 안 나가게 된다 그랬으니까.
예.
그러면 결과론적으로는 나경원이 여기서 한번 쭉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계속해서 고비고비마다 무너졌는데 그거를 살려낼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걸 보는, 예.
이게 나오기 때문에 민주당하고 이 나경원하고 이 오세훈하고 이 사이의 관계에서 명태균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있긴 있어요. 근데 명태균이 하도 변덕스럽고 하도 그냥 맨날 맨날 상황 따라 말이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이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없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내용이 어떤 식으로 주요하게 나오느냐 이런 것들도 볼 필요가 있겠지만 결국은 이게 수사로 밝혀져야 될 내용들이 있는 것이고 국감장에서 뭔가 이슈몰이를 할 수 있는 내용이 또 있을지는 좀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뉴스를 쭉 보다 보면 뭐 낯익은 이름들이 왜 여기서 튀어나오지 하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번에는 그 영화배우 박성웅 씨의 이름이 그런 식으로 등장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 해병 전 1사단 사단장이었던 임성근 이 전 사단장과 그 블랙펄 인베스트의 이종호 전 대표가 서로가 모른다 그랬거든요.
네. 네, 네.
서로가 모른다 그랬었는데 배우 박성웅 씨하고 셋이서 밥을 먹었다라는 게 이제 알려졌고 박성웅 씨는 이제 심지어 채병 특검의 참고인으로 와서 조사를 받았고 이 내용을 확인해주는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laughs> 지금 그 상황까지 진행이 됐는데 이종호 씨는 계속
모른다.
아닐걸?
그러니까 아니다.
박성웅 씨가 잘못 얘기한 걸걸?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박성호 씨는 나 원래 알고 있었어.
네.
이 전 대표는 나랑 원래 아는 사람이고 그 사단장은 그때 가서 처음 본 사람이야. 이렇게 말했잖아요.
예.
그러면 그때 밥을 먹었고 안 먹을 떠나가지고 그 이전에 있었던 인간관계를 전체를 다 부인하려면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고 있는 이 상황.
그러니까 임성근이라는 사람을 왜 그토록 구명하려고 했는가.
그게 단추가 보이는 거예요.
예, 여기로 이어지는 것에 근데 이종호 씨는 그동안 계속 모른다 그랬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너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확실하잖아요, 이런 거는.
이게 왜냐면 박성웅 씨가 그러면 거짓말을 지어낸다면 지어낼 동인이 있어야 돼요. 아무런 동인이 없어요. 이 사람이 굳이 이 채해병 특검에서 불렀는데 밥도 안 먹었는데 연예인이 그리고 자기가 이름이 이렇게 소비되는 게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밥 먹었는데 난 잘 모르겠다. 원래 두 사람 그렇게 잘하는 관계도 아니고 임성근은 그날 나 처음 봤다. 이러고 끝이에요. 소속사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네.
그 시점이 2022년도란 말이에요.
예.
채해병이 사망한 게 2023년 7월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부터 관계가 있었던 거를 부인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가리고 싶으니까. 거짓말을 지어낼 동인이 큰 거는 이종호 씨인 거죠.
박성웅 씨를 이제 뭐 그 자리에 이제 초대했다는 또 트로트 가수가 또 한 명 이렇게 거론이 되던데 뭐 누군지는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만
등장하더라고요.
임성근은 근데 그 자리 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본인 말로는 뭐 수해 복구 어쩌고 저쩌고 해서 갈 수가 없었다.
그걸 왜 박성호하고 갈 수가 없었다고?
예. 뭐 이런 얘기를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박성호하고 갔다며.
예.
경북 포항에 원래 근무지가 포항이니까.
그래서 그 얘기들을 하고 있다는 건 어찌됐건 임성근도 이종호도 서로는 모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박성웅 씨하고 같이 식사를 했다는 것이 확인이 된 상황에서는 그걸 어떤 형태로든 부인하고 싶은 것
네.
근데 저는 특검이 수사를 한 지가 지금
같은데,
엄청 오래됐잖아.
꽤 오래됐는데 이 정도 사실이 언론에 릴리즈 되는 게 특검이 이종호를 붙잡아 놓고 지금 무슨 수사를 얼마나 진척을
이제 와서.
그러니까 뭘 확인하고 있는 것이냐.
시켰는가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박성훈과 밥을 먹었으면 구명로비가 입증되는 것도 아니 이거는 굉장히 기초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동선을 확인한다라는 건 수사에서 굉장히 초보적인 단계 때 하는 일인데 지금 이게 릴리즈 되는 자체가 특검의 상황을 좀 짚어볼 필요가 있는 오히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너무 기초적인 얘기가 나온 것 아니냐. 예, 시간이 지난 거에 대비해서.
그리고 지금 김건희 특검에서도 이종호를 붙잡아서 삼부토건 주가 조작이라든지 도이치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뭐 이종호가 말을 안 한다라는 얘기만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수사기관에서는 피의자를 잡아다가 피의자가 말을 안 하면 수사를 그러니까 진도를 못 나간다는 얘기를 공공연히 해왔던 것인지 그리고 이런 차원에서 놓고 보면 지금 이 이종호 씨가 굉장한 키 맨이라고 그 얘기가 됐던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으니까. 예.
예를 들면 김건희의 재산관리인이라고 봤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이종호가 지금 임성근의 구명로비를 했다는 건 온 국민이 이미 한 1년 전에 그 카톡 화면을 다 봤는데 근데 이제 와서 만난 서로 아는 사이인지 안 아는 사이인지 확인하고 있다? 저는 이 수사가 좀 문법이 이해가 안 간다.
그러니까 벌어졌던 일은 과거에 있었던 것인데 지금에 와서 릴리즈되는 이유는 뭘까? 그리고 노영희 변호사도 이 자리에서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김주현이나 그러니까 전 민정수석 아니면 심우정이나 이런 사람들이 갔다 왔다고는 나오는데 언론에 나오는 것도 한 줄 없단 말이에요.
그래, 그때 내가 그리고 박성재 영장 안 나올 수 있다고 내가 여러
예.
맞아요.
번 얘기했잖아요.
그랬죠.
얘기하셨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자기네끼리 지금 뭔가 봐주는 카르텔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특검이라는 곳 안에서 어떤 작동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지금 김한 기자도 지금 거기에 대한 의구심을 얘기한 건데, 예.
그러니까 이종호 건 같은 경우도 검찰이 한 7, 8년을 봐줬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특검이 들어와서 미래에셋을 뒤지니까 서버에 다 기록이 남아있네?
우르륵 쏟아져 나왔고, 예.
어이쿠 우리가 몰랐네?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리고 명태균도 똑같아요. 명태균이 스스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이거를 핸드폰 그냥 장롱에 넣어놨는데 검찰이 못 찾던데? 안 찾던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확인이 됐어요, 재판에서. 자, 그러면 이종호도 그렇고 명태균도 그렇고 어떤 겁니까? 윤석열 정부 시절에 수사 과정에서 검찰이 봐줬던 인사들인데 이 인사들을 특검을 다시 잡아왔는데 그러면 특검이 뭔가 촤 이걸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진도가 안 나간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죠, 사실은.
예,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예.
엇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박성재 영장이 꺾였는데 재청구한다고 하지만 그러면 그 뒤에 있는 김주현, 이완규, 그다음에 심우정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특검이 소화할 시간이 있느냐. 뭐 이런 상황에 놓고 보면 지금 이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좀 지금 특검에 대한 이게 점검이 필요한 때다.
그래서 무엇보다 저는 그 시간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특검이라는 게 특징상 수사기한도 제한이 있는 것이고 그 안에 무언가의 성과라는 것이 뭐 기소가 됐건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수사 결과가 됐건 이런 것이 될 텐데 지금 이미 절반이 지나가 버린 상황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시간은 점점 그 마무리돼야 되는 시간은 다가오고 있는 것인데 그 사이에 뭐 인력을 늘린다, 시간을 늘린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으나 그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무엇이 이루어졌느냐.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분명 뭐 저희가 4월 7일 날 이 방송을 런칭했거든요.
얼마 안 됐네.
지금 반년 정도 지났는데 같은 뉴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진척 없이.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 제기를 할 때가 됐다라는 얘기를 꼭 하면서 또 다음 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행이 매끈해.
아, 그래요?
너무 수려해요.
근데 이제 끝날 때 다 됐어요.
예, 진짜. 아니 그래도 <laughs> 할 말이 많이 남았으니까.
아직 멀었어요. 중간에 그리고 버퍼가 있었지 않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인저리 타임이 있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예, 근데 아이템이 없네.
아.
<laughs>